야고보서 4장입니다. 야고보서 4장 1절부터 12절까지 같이 봉독합니다. <clears throat> 함께 봉독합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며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싸우고 다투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아멘. 야고보가 이 편지를 쓸 때 아마 교회 안에서 성도 간에 다툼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교회 안에서의 성도 간의 다툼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고 심지어 초대 첫 교회였던 예루살렘에서도 과부들의 구제 문제로 인해서 헬라파, 유대파, 유대인들이 나누어서 싸우는 장면, 그래서 교회의 집사의 직분이 생기게 된 배경이 되었다 하는 얘기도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십니다.
야고보는 이 서신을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느냐 하면, 그런 다툼이 왜 나느냐? 그런 다툼이 왜 나느냐? 정욕으로부터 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때 정욕이라고 하는 것은 정상적으로 사람들이 누리는 기쁨과 즐거움을 넘어서는 상태를 얘기합니다. 어떤 사람에게 10과 20 정도의 수준이 가장 적정한 그 사람의 즐거움이라고 하면, 그것을 넘어서는 과도한 즐거움의 추구, 바로 이것이 쾌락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 성윤리에서 그 과도한 동성애라든지 이런 쪽으로 나가는 것을 기훈실에서는 뭐라고 비판하는 거 아니? 바로 그런 것이 잉여쾌락이다. 법과 질서와 제도는 무너지면 죽는 것이지만, 우리가 말하는 그 극표방, 아주 극단적인 예술이나 그런 것들은 없어도 되는 것. 그런 것들을 잉여쾌락. 그래서 사람이 그 잉여쾌락을 추구하는 순간부터 정상적인 질서와 가치가 무너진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지금 야고보가 하고 있는 얘기가 뭐냐면, 너희가 당연히 추구해야 될 정상적 수준의 즐거움을 넘어서서, 이때 이제 정상적인 수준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으로써 성도가 받는 즐거움입니다. 예배함으로써 섬김으로써 사랑함으로써 성도가 얻는 즐거움을, 그 즐거움, 이것을 넘어서서 야고보가 쓰고 있는 쾌락의 과정이라고 하는 것은 그걸 넘어선 이제 내 자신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 수준이 나를 위해서라는 단계로 넘어올 때 비로소 너희 가운데 다툼이 일어나게 된다는 거죠. 모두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쁨에 머물러 있으면 다툼이 일어날 이유가 없다. 내가 더 낮아지고 내가 더 겸손하고 내가 더 양보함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이, 그러면 나는 당연히 그렇게 하는 것인데, 싸움의 모든 이유가 하나님의 영광이 포장된 껍데기는 하나님의 영광이지만 실제로 나의 즐거움, 나의 쾌락을, 정상적인 즐거움을 벗어난 과도한 즐거움을 추구하는 것에서 오는 다툼이 바로 너희들 가운데 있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욕심을 내고 살인하고 시기하여도 얻지 못한다. 설마 그거 하자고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겠습니까? 여기에 살인이라고 하는 것은 미움의 다른 표현, 강력한 표현입니다. 너희가 그 쾌락을 얻기 위해서, 그 정욕을 채우기 위해서 너희 중에서 미워하고 시기하고 다투고, 그래도 그런 것은 얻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야고보의 지적이 정말 정확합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그것을 얻지 못하는 것은 구하지 않기 때문이고, 너희들이 정말 마음의 평안과 즐거움을 얻어야 하는 것은 기도함으로 가능한데 너희들이 기도하지 않았고, 기도해도 방금 말했던 너희가 하나님의 영광이란 차원에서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림으로 오는 기쁨을 위한 기도가 아니고 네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고 네 스스로 자랑하려고 하고 네 스스로 드러내려고 하는 쾌락의 목적이 둔 기도니 그 기도가 응답이 되겠느냐. 야고보는 교회 안의 다툼의 본질을 정확하게 꿰뚫고 있는 겁니다. 교회 안의 다툼 왜 일어나느냐? 바로 너의 쾌락, 네가 주인되고 네가 드러나고 네가 자랑스러워지고 네가 제일이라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생기는 것이 다툼이 아니냐. 그러니 그런 의도를 가지고 아무리 기도해봐라 그건 너의 정욕을 위한 기도이기 때문에 그 기도에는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는 것이 응답이다. 그리고 말씀을 바깥으로 돌립니다. 뭐라고 바깥으로 하냐면 간음하는 여인들아. 여자를 향한 말이 아닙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들아, 이런 뜻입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들아. 교인 중에서, 성도 중에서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그것을 야고보는 간음한 여인이라고 표현합니다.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되지 않지 못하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하면서 왜 세상을 사랑하느냐? 만약에 세상을 사랑하게 되면 하나님과 벗이 되지 못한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세상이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다. 너희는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나를 사모한다는 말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께서 내 안에 거하게 하신 성령께서 얼마나 너를 사랑하는 줄 아느냐? 시기하시기까지 사랑한다. 그 사랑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하는 마음을 시기, 이 질투라고 그러죠. 성령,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지 이게 변형입니다. 나는 너의 사랑만 필요로 한다. 내가 너에게 원하는 것은 네가 나를 경배하고 사랑하고 내 안에 거하고 나와 함께 거하는 것이다. 근데 네가 벗어난다.
그러면 그것은 하나님의 질투를 유발한다는 뜻입니다. 이 말은요, 하나님 쪽에서 분노하고 화난다는 뜻이 아닙니다. 너의 존재의 근거가 사라진다는 뜻입니다. 이 하나님의 질투, 하나님의 이 시기하게 사모하는 이 마음은요, 우리 인간의 존재의 근거입니다. 이게 사라지면 인간은 존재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 안 섬긴다고 하나님의 존재에 일이라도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까? 그야말로 노아 시대도 보지만 싹 다 쓸어버려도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그러나 그가 우리를 시기하기까지 사랑하신다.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관심은, 하나님의 따뜻한 마음은 우리의 존재의 근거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을 거두시면 그것으로 우리는 설 데가 없어요. 그러니 여러분, 이 야고보 이야기를 거꾸로 들으셔야 합니다. 성령께서 네 안에서 시기하게 사모한다는 말은 못 들어봤냐? 성령께서 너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너는 존재할 수가 없어. 성령께서 너를 돌보시지 아니하시면 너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성령께서 지키지 아니하시면, 성령께서 너를 보호하지 아니하시면 너는 목자 잃은 양과 같아. 너의 생명과 너의 존재는 보장할 수 없다. 지금 이 얘기를 주의 성령이, 하나님께서 네 안에 거하게 하신 성령께서 정말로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는 말을 너희들이 알지 못하느냐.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일러스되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교만한 자와 겸손한 자의 두 개 대조가 있습니다. 교만한 자가 뭡니까? 이 앞에 읽었던 세상과 벗된, 세상과 간음하는 사람들입니다. 교회 안에서 자기 쾌락을 위하여 형제와 다투는 사람이에요. 이를 지금 야고보는 교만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겸손한 자는 누굽니까? 당연히 그 반대겠지요. 교회 안에서 나의 쾌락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랑하는 내 동역자 성도들을 위해서 사랑하고 베푸는 사람이겠지요. 세상과 간음하지 않는 사람이겠지요. 이런 사람을 겸손한 자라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너희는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께 복종하라. 그럼 하나님께 복종하라는 구체적인 싸움의 모양이 뭐냐? 마귀를 대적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과 마귀에게 대적하는 것은 이퀄입니다. 하나님께 복종하는 자는 필연적으로 너무도 자연스럽게 마귀와 대적하게 돼 있어요. 하나님께 복종하지 않는 자는 마귀와 친구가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는 하나님께 복종하고 그는 마귀와 대적하고요. 하나님 앞에 교만한 자는 하나님께 복종하지 아니하고 마귀와 친구가 되는 겁니다. 이런 대별된 등식이 지금 야고보의 서신 전체의 뼈대를 이루고 있는 모양이죠.
그러면 너희를 피하리라. 뭐가 피합니까? 사탄이 피한다네. 하나님, 그러니까 마귀에게 지금 마귀를 극적으로 대적하는 방법은 하나님께 복종하는 거예요. 복종은 싫어도 하는 거지요. 순종은 기꺼이 하는 거고요. 정말 <laughs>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기, 말씀을 순종하기가 불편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받아들이기 어려울 때가 있어요. 왜요? 어떤 경우에요? 정욕의 마음이 있을 때 그렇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의 뜻을 위해서 살 마음이 있는 사람에게는 그 자체의 말씀을 순종함 자체가 너무 자연스럽습니다. 그런데 내가 계획한 바가 있어요. 내가 의도한 바가 있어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빙자하여 무엇인가 하고 싶은 뜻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순종할 수가 없죠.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꺼리낄 때가 있습니다. 아, 내가 꼭 이렇게 해야 합니까? 하십시오. 그게 복종입니다. 내 마음에 들지 않아도 내가 있으면 이걸 받아들이면 굉장히 내게 손해가 올 것 같습니다. 이러다가 내 사업이 망해버릴 것 같습니다. 되던 일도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여다보니 그게 그렇습니다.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복종하는 마음입니다. 예, 하나님 내가 망할지라도. 제가 무디의 축사 말씀드렸죠. 무디 신학교의 터가 된 그 건물, 그게 원래 술공장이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술공장에 다 차려놓고 술공장 개업 예배 드리는데 무디가 마지막 축사를 했지요. 하나님, 이 술공장 팍 망하게 하십시오. 어떻게 성도의 재산과 땅이 술공장이 돼서 미국 사회를 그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 팍 망하게 하십시오. 마지막 축도를 그렇게 하면 여러분 같으면 파티가 되겠냐고요. 그러니까 다 깨져버렸죠. 그런데 그 공장 주인이, 파티 주인이 밤새도록 고민합니다. 그래서 다음날 아침 무디에게 그 땅을, 그 건물을 무디에게 줍니다. 그게 무디 신학교입니다. 여러분, 이게 복종이에요. 나는 정말 이 일을 통해서 막 무엇인가 하고 싶어요. 포도주, 술을, 멋진 술을 만들어서 부자가 되고 싶어요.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죠. 우리에게는 온전한 순종의 삶, 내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사는 게 너무 즐거우면 그것만큼 좋은 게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복종할 수밖에 없는 시점이 와요. 어쩌면 순종은 가장 아름다운 신앙의 상태겠지만 저와 여러분의 부족한 신앙에게서는 순간마다 결정하면 예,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그러면 어떡하겠습니까? 제가 무지무지 불편한데요. 무지무지 속상한데요. 내가 그래도 그렇게 말씀하시니 내가 따르겠습니다. 내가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고 당신의 말이 깊은 데로 가라 하는데 거기 원래 고기가 없거든요. 그래도 말씀하시니 가겠습니다. 이게 복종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복종하면 마귀를 대적하고 그 마귀를 대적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복종하는 삶을 삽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러면 너희를 가까이 하라. 이때부터 마귀와의 대적 관계에서 하나님의 관계로 바뀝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해라. 복종해라. 순종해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좀 더 리얼하게 말하면 네가 싫어도 가까이 해라. 우리가 싫어도 복종하잖아요. 하나님께서 너 정말 마음에 안 들어도 너를 가까이 두신다는 뜻입니다. 야고보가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을 정확히 읽고 있는 걸까요? 네가 싫더라도 복종해라. 그러면 마귀를 대적하는 게 되는. 그러면 하나님께서 네가 조금 부족해도 하나님 마음에 안 들어도 하나님이 너를 가까이 하신단다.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손을 깨끗이 하래요. 어쩌면요, 우리 지체 중에서 드러난 지체 가장 더러운 부분이 손입니다. 만지잖아요. 손으로. 그래서 손을 깨끗이 씻으라 하죠. 우리가 손을 깨끗이 씻는다는 표현 속에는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손 씻는 것은 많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빌라도도 이스라엘 사람은 아니지만 나는 너희들의 죄에 대해서 예수에 대해서 책임 없어. 이 손 씻는 장면은 유대의 풍습입니다. 빌라도가 유대의 풍습을 따라 나 이 일에 대해서는 이 사람의 피에 대해서는 내게 묻지 마. 정결 예식입니다. 너희 손을 깨끗이 하라. 그리고 너희 마음을 정결하게 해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도 씻어라 이 말이거든요. 너희 손으로 더럽고 더러운 만진 거 그런 거 씻고요. 너희 마음에 두 개를 품어서 더러운 것도 씻어라 이 말입니다. 그렇게 어떻게 씻느냐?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이게 우리의 마음을 씻는 방법입니다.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여러분, 이거 마구제비로 슬퍼하란 말이 아닙니다. 마구제비로 애통하란 말이 아닙니다. 앞에 단어 하나씩이 생략되어 있죠. 어떤 겁니까? 너희의 죄로 인하여 슬퍼하고, 너희가 하나님의 복종하지 못한 것을 슬퍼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못한 것을 슬퍼하고, 그렇지 못한 것을 애통하고, 네 마음을 성결하게 늘 두 손을 씻어야 하는 그런 상태가 된 것을 애통하고 슬퍼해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 늘 죄 때문에 애통합니다. 하나님 또 그랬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우리가 늘 하나님의 영광과 그의 말씀과 정말 내 인생의 쾌락을 추구하지 아니하고 내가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이 목적이 된 순결한 성도의 삶을 살지 못하고 세상과 간음하고 내 교회 안에서 나라는 사람을 드러내기 위해서 성도 간의 다툼을 일으키는 그런 것에서 울고 애통하고 그리고 나아가서 너희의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꾸라. 너희의 웃음을 애통으로 바꾸라. 여기서 웃음과 즐거움 뭐냐면 정욕대로 됐다는 뜻입니다. 내 뜻대로 됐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도 내 주장이 통했고 내가 성도들에게서 내 원대로 됐고 또 바깥에서도 세상과 간음해서 세상에서 즐거워요. 바로 이런 상태에 있느냐? 그러면 바로 그때 너희들의 웃음을 애통으로 바꿔. 그때가 너희들이 울 때라는 겁니다. 너희 즐거움을 하나님 내가 이렇게 됐습니까? 라고 근심으로 바꾸라. 그러니 하나님 앞에 1대1로 하나님과 1대1로 섰을 때는 깊은 감사 가운데 하나님 제가 또 이렇게 했습니다. 제가 또 이렇습니다. 라고 애통하며 근심하는, 늘 말씀드렸던 대로 하나님을 향하여서는 울고 성도들을 향하여서는 나보다 낮게 여기고 세상을 향하여서는 감히 그들이 함부로 하지 못하는 당당한 용사의 모습으로 서는 것, 이게 겸손입니다. 야고보는 계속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살아야 한다는 삶의 이야기를 하면서 겸손하라고 가르치는 가장 강력한 메시지를 가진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면 주께서 낮추시리라. 주 앞에서 낮추시리라. 그러면 주께서 너희를 그때서 너희가 높아지고 싶은 그 자리에, 너희가 쾌락으로 높아지고라 하는 그 자리에 하나님이 너를 세운다 이 말입니다. 비로소 하나님이 세우신다는 게, 네가 하나님 앞에서 울고 애통하고 낮추면 네가 정욕으로 가고 싶어 했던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 너를 세워주신다는. 저는 야고보서 이거 읽을 때요, 야고보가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의 의사의 앞뒤를 통달하고 있는가 모르겠어요. 내가 저 자리에 가고 싶어요. 막 정말 형제끼리 다투면서 그 목적을 그러지 마라. 하나님 앞에 울고 애통하고 낮추고 겸손하면 하나님께서 너를 그 자리에 세워주실 것이다 라고 하면서 마지막으로 뒤이어서 형제를 서로 비방하지 말아라. 판단하지 말아라. 입법자와 판단자는 하나님이신데, 그게 율법인데, 아직은 야고보가 이 글을 쓸 때는 성경이 완결될 때가 아니고 아직은 율법이 영향력을 발휘할 때입니다. 네가 형제를 판단하면 네가 입법자냐? 네가 판단자, 그건 하나님이다. 그렇게 하면 안 되네. 네가 감히 누구라서 형제를 판단하느냐? 너에게 판단받을 형제는 아무도 없다는 것이죠.
오직 입법자와 재판관 되시는 그 한 분 하나님이 능히 구원하시기도 하고 능히 멸하기도 하시는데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형제를 판단하느냐. 판단금지입니다. 이것은 주님이 산상수훈에도 그 얘기했습니다. 판단하지 말라. 판단하는 판단의 자리에 올라간 것이 바로 사탄입니다. 내가 북극성 높은 곳에 내 자리를 만들어 놓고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길이라. 그리고 그가 판단하려 했습니다. 그 마음을 아담과 하와 속에 집어넣어서 선악과를 쳐다보면서 내가 저 선악과 나무의 열매를 따먹을지 말지를 판단하게 했습니다. 판단의 영은 사탄의 영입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서 진위를 판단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람을 판단하고자 하는 생각이 작동하는 순간부터 아, 내가 사단의 손에 잡혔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세상은 판단 잘하는 사람을 똑똑한 사람이라고 그래요. 세상은 판단 잘하는 사람을 유능한 사람이라 합니다. 세상은 판단 잘하는 사람을 날카롭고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세상 전체가 다 판단, 그러니까 판단을 너무 많이 하니까 판단할 권한을 별도로 주었는데 그게 판검사들이에요? 판사들이에요? 그러나 세상은 여전히 판단합니다. 그 사람을 똑똑하다고 해요. 아, 정확한 판단을 하셨군요. 판단력이 뛰어나시군요. 이게 마귀의 은사입니다. 교회 안에서 판단의 영이 움직일 때 하나님의 자리가 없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과 은혜 안에 깊이 서서요, 야고보가 하나님의 마음을 정확하게 읽어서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는 메시지, 이 메시지, 세상과 벗하지 말고 하나님과 벗하면 하나님께서 네가 있고자 하는 그 자리에 너를 세우신다. 이런 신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